네, 여러분, 녹턴 그레이와 판테라그레이 뭐 간단하게 비교해 보실 수 있게 아, 촬영을 해봤습니다. 좌측이 판테라그레이, 우측이 녹턴 그레이입니다. 이 영상으로 딱 비교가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 아무래도 세차랑 세차를 한, 하기 전이랑 후라서 또 색감이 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, 제가 지금 육안으로 보기에는 뭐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다른 색깔이라는 느낌은 들지 않고요. 예, 뒷모습입니다. 이 하이브리드 차량이 녹턴 그레이, 우측의 가솔린 차량이 판테라 그레이입니다. 음. 아, 조금이나마 어떤 색상 걱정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